자, 개념 육십구 번 부정적분의 정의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미분이 다 끝나고, 자, 지금부터 적분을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죠? 적분을 들어가는데, 쌤이 이제 시작에, 시작에 여러분들한테 해줄 얘기가 하나 있어요. 이게 예전 교과 과정하고 여기 좀 바뀌어가지고, 적분 내용의 일부, 원래 이제 우리가 문이과 공통으로 배우던 이 적분 파트의 내용 중에 일부가 미적분 단원으로 넘어갔어. 미적분 파트로 넘어갔거든. 근데 그 미적분 파트로 넘어간 부분 중에서 어, 그 내용을 미리 알면 이 적분 파트를 이해하기가 너무나 좋은 내용이 있어. 근데 그 내용이 넘어가 버렸어. 그래서 그 내용을 빼고 적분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약간 이해하기가 예전보다, 그러니까 내용은 빠졌으니까 분명히 더 쉬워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더 어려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건 안 그래. 이 부정적분은 워낙 쉬운 내용이라 아, 간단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갈 건데, 이제 앞으로 부정적분을 지나서 정적분 넘어가고 정적분의 활용 넘어가고 이런 과정에서 약간 힘들 수 있어. 근데 아주 약간이야. 우리가 도함수의 활용, 이 미분 파트를 공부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훨씬 쉽습니다. 알겠죠? 어쨌든 최대한 선생님이 개념이 이해가 잘 가도록 설명해 줄 테니까 꼼꼼히 공부하시고, 자, 이제 수투 단원 마무리까지 잘 달려볼게요. 자, 첫 번째 보자. 부정적분의 정의 가는데, 당연히 우리가 이제 공부해야 되는 건 부정적분이 뭐냐부터 가야 되겠지, 그치? 자, 부정적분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물어보면 부정적분은 그냥 간단해. 미분의 역연산이다. 자, 이렇게 봐줘도 돼. 자, 우리 미분하는 건 배웠으니까 반대 연산을 이제 부정적분이라고 한다. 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렇게 있다고 하자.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을 때 요거를 미분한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그렇죠. 에프프라임엑스. 이걸 뭐라고 부른다? 도함수라고 부르죠. 도함수. 네, 도함수라고 부르고, 그러면 에프엑스를 미분한 게 도함수야. 에프엑스를 자, 미분한 게 도함수야. 그럼 에프엑스를 뭐 한 거? 부정적분한 녀석 있겠지? 그러니까 미분을 해서 이렇게 되는 거. 네, 그런 녀석을 우리가 large x라고 만약에 놓는다면, 어, 놓는다면 요런 연산을 우리가 부정적분을 한다. 부정적분을 구한다. 자, 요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요 녀석의 이름이 부정적분이야. 그래서 에프엑스를 통해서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구한다. 부정적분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만 보면 잘 이해가 안 가죠? 음, 뭔가 좀 추상적이잖아. 예를 들어보면 훨씬 더 이해가 잘 갈 거야. 만약에 에프엑스가 있어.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이엑스라고 한번 놔보자. 어, 이엑스라고 놓으면 요 이엑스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돼? 그쵸? 이가 되죠. 이.
그럼 이제 반대로 뭘 생각해 보는 거냐면 미분을 했을 때 이엑스가 되는 건 뭐가 있을까? 미분을 했을 때 이엑스가 되는 거. 요런 거, 요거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 되는 거 아닌가? x제곱이죠? x제곱 미분하면 이가 앞으로 탁 떨어지고 요게 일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오케이. 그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엑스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미분이 된 요 녀석을 우리는 뭐라고 하고? 도함수라고 하고, 도함수라고 하고 요 녀석을 뭐라 한다? 부정적분 한다라고 얘기하고, 얘를 이름이 좀 다양한데 그냥 이 녀석 자체를 부정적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 부정적분에서 나온 이 함수를 원시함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에 따라서는 이거를 원함수라고 부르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야. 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으니까 어? 내가 배웠던 거랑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냥 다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함수의 원함수, 원래 이런 함수였는데 미분해서 이렇게 됐어. 이렇게 기억해줘도 좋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래서 미분하는 건 뭐라고? 도함수. 부정적분한 거 뭐라고? 원시함수. 이렇게 기억해주면 돼. 자, 여기까지가 이제 부정적분에 대한 어쨌든 기본적인 설명인데, 자, 지금 여기 설명을 듣고 눈치가 좀 있는 학생들은 어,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야. 어, 뭐냐면 쌤이 아까 뭐라 그랬냐면 여기 에프엑스를 이엑스로 잡았단 말이야. 자, 이엑스를 미분해서 뭐가 됐다고? 이가 됐어. 그러면 이엑스를 부정적분했다는 건 요쪽 자리에 오는, 쌤이 지금 파란색으로 박스를 치는 요 녀석을 뭘 하면? 그렇죠. 미분을 하면 이엑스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요 자리를 엑스제곱으로 잡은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떤 학생들이 이렇게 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고. 쌤, 엑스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는 건 맞거든요. 맞는데 엑스제곱 플러스 일도 미분을 하면 이엑스가 되는 거 아닙니까? 맞지? 그지? 맞지? 어, 쌤, 그렇다면 엑스제곱 플러스 이를 미분해도 이엑스가 되는 거고, 자, 이런 논리면 엑스제곱 더하기 삼을 미분해도 사를 미분해도, 오, 요런 녀석들은 미분하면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이엑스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무슨 생각하는 거냐면 이엑스의 도함수, 이엑스의 도함수는 유일하게 존재하게 되지만 이엑스의 부정적분은 얘는 유일하게 존재할 수가 없죠. 왜? 뒤에 상수는, 이 붙어있는 상수들은 미분하는 순간 다 어떻게 되기 때문에? 다 사라지기 때문에 요 녀석을 미분한 게 얘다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얘의 부정적분이 무조건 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부정적분을 할 때는 정확하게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이엑스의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 엑스제곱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엑스제곱 플러스 씨라고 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고 우리는 요 옆에 붙어있는 요 상수 있지? 요 상수를 적분상수라고 부를 겁니다. 자, 그래서 부정적분을 할 때는 어, 실수하지 말고 이 적분상수를 빼먹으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도함수는 뭐다? 유일하게 존재한다. 그러나 부정적분은 유일하게 존재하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죠. 되겠어? 오케이. 자, 정리가 다 됐고 우리 여기서 이제 정리할 거 딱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자, 명령어 좀 볼게요. 명령. 우리 미분하시오라는 명령어. 자, x에 관련된 식을 미분해라. 자, 미분해라. 미분해라라는 명령어가 뭐야? 그치. d dx. 어? 쌤, 여기 우리 dy 있는 건 뭐였죠? dy 있는 거 이거 뭐였죠? 이거? 아, 이거는 y는 어쩌고 저쩌고 x로 표현되어 있을 때는 요거 x에, y에 대해서 x를 미분해라 이런 뜻이었고, 얘는 이제 x로만 식이 이루어져 있을 때 얘처럼 이렇게 이엑스를 미분해라 라고 할 때는 이렇게 y가 없으니까 dx 분의 d, 물론 d dx라고 읽는 거지만 음, 요렇게 표시를 하는 게 미분해라라는 명령어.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부정적분해라, 부정적분해라 라는 명령어가 있겠지? 음, 그 명령어는 뭐냐면 요렇게 씁니다. 자, 요렇게 쓰고 뒤에 dx를 딱 붙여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야, 이런 거. 봐봐. 에프엑스를 미분해라. 그럼 뭐가 되는 거라고? f prime x가 되는 거고, 음, f prime x가 되는 거고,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적분해라. 어, 부정적분해라. 부정적분해라. 그럼 뭐가 되는 거다? 저기 표현에 의하면 그렇지, large 에프엑스가 되는 거다. 이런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얘는 어떻게 읽는 거냐면, 자, 우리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이거 어떻게 읽는 거냐면 요렇게 읽는 거야. 요, 요 이름이 요거야. integral이라고 읽, integral이라고 읽는데 integral이라고 읽는 분들도 계셔. 우리 뭐 영어 시간 아니니까 너무 딴지 걸지 맙시다. 알겠죠? 네, integral이라고 읽겠습니다. 알겠죠? 근데 이게 얘들아, 사실은 지금 쌤이 여기까지 하는 설명이 이해가 잘 가잖아. 그죠? 이해가 잘 가는데 쌤 입장에서는, 수업을 하는 쌤 입장에서는 이 설명이 영 못마땅해. 왜 못마땅하냐면, 왜 못마땅하냐면 여기에 지금 있는 요 integral의 기호 있지, 요거, 요거. 요게, 요게 이제 간단, 잠깐만 설명 들어봐. 얘가 뭐냐면 이 S라는 요 문자를 이렇게 늘어뜨린 모양이야, 지금. 그죠? 근데 우리 이거 S를 가지고 수학 기호 만들었던 거 앞에서 배운 거 있었어. 뭐 있었죠? 그래, 시그마 있었죠, 시그마. 우리 시그마 쌤이 배울 때도 뭐라 그랬어? S의 모양을 약간 짜부러트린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다고 했었다고. 합의 기호였단 말이야, 합의 기호. 그럼 이 부정적분도 이렇게 늘어뜨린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쓴단 말이지. 이렇게. 그래서 어 그럼 얘도 S와 관련돼 있으니까 얘도 뭔가 합의 의미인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쓰는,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쓰는 거지?
라는 물음과 또 하나는 옆에 저 디엑스는 도대체 뭐지? 요런 어떤 그런 어떤 근본적인 궁금함이 여러분들한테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걸 쌤이 원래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이 바로 미적분 파트로 넘어갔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부정적분 해라라는 명령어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이런 명령어가 나오면 부정적분을 해라고 밖에 쌤이 지금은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이거 지금 부정적분 할 때는 이렇게만 설명을 했다가 정적분 단원 딱 가면서 아 이게 요런 뜻이었어, 이해가지? 이렇게 쌤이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아 이게 넘어가 버려서 쌤이 좀 아쉽다는 거지. 자, 어쨌든 우리 지금 수업 듣는 친구들 중에서 어, 이과 학생들, 그러니까 시험을 가형을 선택한 학생들은 어쨌든 만나게 될 테니까, 그죠? 미적분에서 만나게 될 테니까 그때 가서 쌤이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미적분을 선택 안 하는 친구들은 이제 여기서 끝날 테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궁금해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딱 끝내도 될 것 같아. 알겠죠? 자, 바로 문제 풀면서 좀 확인을 좀 해보자. 일 번. 자, 일 번 문제를 보면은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integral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엑스 디엑스. 자, 얘가 누구라고 했냐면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라고 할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해석해 보잔 말이야. 자, 요 안에 들어있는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자, 요 녀석을 뭐 해라? 부정적분 해라. 부정적분 하면 누가 된다? 얘가 된다 이런 얘기야. 아, 그러니까 저 세모에 들어있는 애를 뭘 하면? 부정적분을 하면 이렇게 된대. 그럼 반대로, 그럼 반대로 얘를 뭘 하면? 그렇지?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왜? 부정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아, 얘를 부정적분해서 이렇게 된다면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구나. 요런 얘기인 거야. 그래서 실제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쟤 미분하면 육 엑스의 제곱 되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 이퀄. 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에프엑스 이렇게 있는 상태인 거죠. 괜찮죠? 자, 그런 상태에서 문제에서 에프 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x자리에 뭐만 넣어주면 돼? 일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 넣어주면 얼마야? 육이고 마이너스 이십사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요거 에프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거 빼면 얼마니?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얼마다? 네, 십팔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 이거지. 어렵지 않지, 그지? 네, 부정적분의 뜻이니까. 자, 두 번째 문제도 보면은 어, large 에프엑스가 있대. large 에프엑스가 뭐냐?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됐는데, 자, 이 녀석이 에프엑스, 요 에프엑스의 뭐라고? 부정적분이라고 안 했다, 그죠?
부정적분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했지? 부정적분 중 하나이고. 왜 그런지 이제 이해가 가지. 음, 그렇죠. 얘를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은 유일하다, 유일하지 않다? 유일하지 않다 이거죠. 유일하지 않다. 음. 자, 그랬을 때 또 조건이 있네. 어떤 조건이 있냐면 에프 영은 뭐다? 에프 영은 삼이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영은 에프 프라임 영은 일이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에이, 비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럼 이렇게 해보자. 요 에프엑스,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얘야. 어? 그럼 우리 뭐라고? 얘를 뭐 하면 다시? 그렇지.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잖아. 어, 미분합시다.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Large f prime x 이렇게 미분하는 거지? 어, 미분하면 얘 뭐야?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의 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어? 얘가 바로 뭐라는 거야? small 에프엑스라는 거죠. 아, 너가 small 에프엑스라고 이렇게. 자, 그런데 문제에서 에프 영이 삼이라고 했단 말이야. 에프 영이 삼이라고 했으니 x에다 영을 넣어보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b가 뭐다? 아, b가 삼이다. 이런 얘기 있고, 그죠? 이런 얘기 있고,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영이 일이래. 요게 에프엑스니까 또 구해보자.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는 요 에프엑스를 미분하는 거잖아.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그렇지. 육 엑스 되고 요거 미분하면 플러스 이 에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데 에프 프라임 영이 일이래. 영 집어넣으면 요게 일이 돼야 된대. 요게, 그죠? 일이 돼야 되니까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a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b 값과 a 값을 자, 모두 다 구했다. 문제에서 두 개 곱하라고 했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 얼마? 이분의 삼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됐어? 음. 자, 적분의 시작, 우리 부정적분의 정의에 대한 얘기 했는데, 자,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부정적분은 뭐다? 자, 이쪽으로 가는 게 미분이라면 이쪽으로 오는 게 부정적분. 미분은 유일하고 도함수는 미, 도함수는 유일하고 부정적분, 원시함수는 유일하지 않다. 뭐 때문이다? 적분상수 C 때문이다. 이해 갔죠? 네, 그렇게만 정리해놔도 충분히 깔끔하게 정리한 겁니다. 자, 정리하고 다음 포인트에서 또 보도록 하죠.